아까 괜히 그런 방송 끊었네. 그냥 쭉 볼걸. 엔딩 나온 줄 모르고 씨, 더 진행될 줄 알고 한데. 자, 데이터베이스 디엔에이는 뭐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통계 여덟 시간 반 했네요. 여덟 시간 반. 암살 스물여섯 번. 총으로 사백 명. 권총을 이용해서 스물네 명. 슈퍼 살해 이건 뭐지? 항해, 항해 이건 아마 그 뭐 그냥 물에 들어간 거 아마 얘기하는 거겠죠. 전투를 일으킨 백사십 번. <laughs> 하하. 상자 훔침 이건 뭐지? 암살자 동전 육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요게, 요게 지도에 표시돼 있으면 내가 이걸 찾아가지고 다 모을 텐데 지도에 표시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걸 못 모으겠어요. 내가 뭐 이것만 계속 보고 있을 수도. 아가알도 상당히 난 많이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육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네. 마야도 난 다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그거 아니었고. 일기장 거의 다 모았네. 구십삼 퍼센트. 피에이치피는 뭐지? 알에이치피인가? 수행 이상실. I stopped play Assassin's Creed for Total War series and Metin two. Men, Metin two. What is Metin two? Metin two multiplayer game if you know and for memory. What is Met, What is Metin two? 선박은 여덟 개고요. 상자에서 총 오만 원 정도 받았네. 벌었네. 엠엠오알피지 in Romania. 아블린드 그랑프리. 요게 우리 주인공이죠, 그죠? 장자크블 이거 총독인가? 드페레는 프락치로 오인받은 그 사람이죠. 요거는 그 주인공의 어장관리 남이죠. 예, 주인공이 이 사람 어장관리하는 거야. 주인공이 얼마나 족같은지 알겠죠, 그죠?
도밍게스, 요 아저씨는 그 산하의 선장 아저씨고. Game was created from Germany. 음. We don't know about it. Did it? Metin two is not famous in Korea. Not famous. 아가테, 요 아저씨는 혼자서는 템플러 영향이 커지는 것을 막을 수 없었기 때문에 그는 곧 <laughs> 예. 오케이. 그는 곧 아블린드 그랑프레와 제랄드 브랑이 암살되는. 제랄드도 거기 들어와 있는 사람이구나. 그 주인공의 양엄마이자 그리고 그 템플 기사단의 프락치죠. 요거는 그 아빠, 그 누구죠? 그 주인공 아빠. 이 양반은 총독이었나? 에스파냐 총독인가? 정희씨 안녕하세요. 끝났어요. <laughs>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n't, don't worry about that. 잔네, 요거는 그 주인공의 엄마죠. 누벨 오를레앙에서 죽었네. 위치. 이거는 som-, 설명도 없구나. 그게 뭐야, 외전이라 그런지 설명도 없, 없네요. 사진만 있네. 농장. 이게 협잡지 본부죠, 그죠? 음. What else? 치첸 이사가 아니라 치첸 이트샤 아니냐? 왜 자꾸 이사로 나오지? 치첸 이트샤는 마야 유적입니다. 근데 주변에 물이 없어가지고, 흐르는 물이 없어가지고 도대체 이 새끼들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되게 궁금한 지역이죠. 여덟 시간 반 했어요. 뭐 분량이, 분량이 다른 거에 비하면 많이 짧은 거긴 하죠. 조작. 이런 거는 그냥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그냥 매뉴얼임. 옛날엔 매뉴얼 요게 전부 다 옛날엔 요게 매뉴얼 같은 게 전부 다 그냥 종이로 나왔었었는데 요즘은 그냥 게임 안에 포함된 걸로 나와가지고 종이로 인쇄를 안 하더라고요. 좀 아쉽습니다. 그런 의미가. 요거 읽는 것도 옛날엔 재미였는데 요즘은 할 게 워낙 많아가지고. 순위, 이런 순위도 있음. 유비 서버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것도 안 되나 보지. 다 지금 될 텐데 왜 모르겠다. 아무튼 아무튼 이런 통계도 볼 수 있다고 하긴 하는데 지금 뭐 유비소프트에 안 돼가진다 그래서 이건 어쩔 수가 없네. 자, 끝입니다. 끝. 음, 생각보다 요것도 짧네요 되게. 아이고, 상대적으로 되게 짧은 플레이였는데 아무튼 그냥 그럭저럭 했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별로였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적어도 워싱턴의 그것보단 낫다, 폭정도 낫다, 뭐 그런 평가를 내렸네. 자, 끝. 이걸로 끝내죠. 워싱턴 왕의 폭정보다는 낫습니다. 뭐 여러분 이 여러분 취향에 따라서 좀 갈릴 겁니다. 저는 조금 낫다고 생각함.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합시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제 방송 유튜브에 달마시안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어쌔신 크리드 리버레이션이었고 어, 방송 원제는 엉덩이의 해방이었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아, 요 게임은, 요 게임은 그 시청자이신 다스발트님이 후원해주신 게임입니다.